윤종신이 임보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.
날씨가 많이 덥죠.
어, 오늘 더워가지고 네, 전철역에서 걸어왔는데 땀이 너무 젖은 거야. 그 옆에 되게 오래된 이발관이 하나 있더만요. 그래가지고 혹시 머리만 감을 수 있나요?
머리 깎아 오셨다고요?
머리 까, 감았다고요.
아, 진짜요?
네. 거기 옛날 이발소라는 데가 이만한 고무대야에서 바가지로 퍼가지고 이렇게 비누로 머리통을 딱 잡고. 무슨 얘기가 내 얘기했어요?
저희 채널에 왕들이 많은데 이번에 오 대 왕이세요.
아, 그래요? 어, 형광이.
네. 인생 경험 다 막 이런 말도 유행하는
<laughs> 김은희 작가가 없었다면 <laughs> 양상은 달라졌다. 윤종신이 임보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.
인정을 하는 부분이다. 그런 별명에 대해서.
그렇지, 인정하지. 아, 다만 뭐냐면 그런 건 있지. 뭐 그 셔터맨?
아.
어, 셔터맨. 근데 우리 와이프가 너무 많이 버는 거지. 제가 제 또래에 비해서 못 벌진 않거든요. 어, 근데 뭐 근데 또 그런 게 좋아. 예, 어떤 이런 서민적인 이미지.
아.
네.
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할까 말까 하는 것에 견적을 내주는 거예요.
네네네.
사연자를 좀 메타버스라는 공간 안에서 비대면으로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응. 아. 없어요, 없어. 우리 세대는 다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해, 이렇게. 우리 세대는 현금 왔다 갔다 하고, 예? 얼굴 봐야 되는 거지. 옛날에는 얼마든지 시간이 많았고 기회가 있었어요. 지금 세대들은 기회가 없어. 초등학교 들어가는 순간에 얘 인생 거의 결정이 나버리는 거니까 그 강박이 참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당장 계산해야 되고 일 년만 나를 위해서 투자해 계속 지친 거지.
음, 주변에서 제일 많이 고민을 털어놓을 것 같아요.
얘기라는 게 그래요. 이 사람 니즈를 파악하고 진지하게 들어주지만 내일은 아니거든.
제가 아니라.
<laughs> 내일이면 쉽게 대답 못해요.
음.
떨어져 있으니까 객관적으로 볼 수 있거든.
아, 그냥 간단하게 뭐 요런 제작진 고민이에요.
네, 네. 아, 벌써 시작인 거야?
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피티를 아침에 받을지 저녁에 받을지 고민입니다.
네. 퇴근하고 가느냐 출근하고 가느냐. 자, 열 시에 출근해서 일곱 시에 퇴근한다. 피티 얼마에?
오만 오천 원, 일 회에.
어느 동네에 있... 아, 일 회에?
아, 네.
어.
<laughs>
피티를 받고 출근했다. 자, 운동을 했으니까 먹고 싶어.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 사람은 자연적으로 더 좋은 걸 넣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소고기, 단백질 이런 것들을 선호해요.
아, 어.
맞아요.
그리고 거기 피티 선생님도 얘기해요. 기왕이면 식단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. 소고기 하게 되면 이제 만 삼천 원. 자, 그거 진짜 좋아하는 걸 든든하게 먹었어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졸리고.
아.
그리고 커피를 마셔.
회사 일 층에서 뺀다 하더라도 만 이천 원. 이제 퇴근해. 어, 너무 피곤한데 아, 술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. 야, 너무 시원한 걸 먹고 싶어. 치맥할 가능성이 많아.
아,
어. 아, 너무 시원하다. 아, 너도 마셔. 아, 그러다 보니까 그때 잘못하면 치명타를 입어. 야, 내가 낼게.
아,
시계를 보니까 어, 어 집에 가야겠어. 택시비 만 이천 원 이제 나오고 아침에 피티를 나가야 되는데 도저히 못 일어나겠어. 선생님, 그냥 제가 오늘 받은 걸로 할 테니까 가주세요.
아,
그리고 이제 해장을 하러 가지. 컨디션을 <laughs> 마셔야 돼.
아,
벌써 여기서 피티 비용이 끝났어. 저녁에 피티를 받는다. 저녁에 바로 운동을 한 다음에 술을 먹는 게 얼마나 해악인지 아니까 안 먹게 돼.
어,
뭐 친구 불러내기도 뭐하고 넷플릭스, 야, 왓챠, 웨이브 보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캘로그 이런 거 보겠지.
건들 일이 별로 없네요, 저녁에는.
그렇죠. 여러분 그냥 들어도 너무 웃겨.
뭐 제작자님 원하는 뭐 포인트라든지.
이걸 저 혼자 진행을 하면 하는.
왕이시니까.
그렇죠.
네.
왕인데 이번 주상전화의 단점이랄까?
네.
아, 제가 원래 진행을 잘 못해서. 아, 그러니까 왜 학교 다닐 때 그런 애 생각 안 해요? 뒤에서 엄청 웃겨. 엄청 웃겼는데 장기자랑 나가라면 못해. 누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있으면 반듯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.
반듯 반듯한?
네. 아니면 아! 유학파. 뭐 모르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고, 뭐 영어가 막히면 바로바로 물어보고, 그리고 기왕이면 좀 뭔가 무게가 있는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.
어.
무게가 있는.
그렇지. 뭔가 좀 진중한. 어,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피에서 네네.
아, 그분이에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을. 아, 이게 나야? 전성기 때보다 몇 프로가 평소에 두상에 대해서. 아이고. 아니, 머리 하나 잘랐는데 <laughs> 머리 심었는데 이걸 벌었다고? 아니, 이렇게 이득이라면 우리 모두 모발 이식 합시다. 아, 이거는 걷잡을 수가 없는데.